예, 예,
오늘 이제 혈당하고 이제 지금 정신 차리고 쟀는데 혈당이 39,
예, 네,
케톤이 3.9가 나왔어요. 어제는 혈당이 62, 케톤이 0.5가 나왔는데 오늘은 이제 혈당이 39로 떨어지고 케톤이 3.9가 됐고요.
예, 예, 예. 지질대사가 엄청 잘 되시네요.
아, 잘 된다는 의미는 뭔가요?
케톤체가 3.9잖아요.
예, 예,
보통 하루에 0.3씩 올라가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보통 한 1.0 정도 되시는데, 보통은, 다른 사람은.
예. 네.
근데 지금 3일 만에 3.9가 되신 거잖아요.
네, 오늘 3일째. 예, 예.
예, 엄청 높은 거예요. 이게 단위가 밀리몰이지 마이크로몰로 하면 3,900 마이크로몰이 되는 거거든요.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저는 잘 몰라가지고.
아, 이거는 뭐냐면 케톤체라는 거는 몸에 있는 지방이 분해가 돼서 예, 예, 몸에 있는 지방이 분해돼서 간으로 간 다음에 간에서 케톤체라는 걸로 변환이 되는 거거든요.
네. 지방분해요? 아, 네.
그러니까 케톤체가 증가했다는 거는 몸에 이제 복부에 있는 지방이 분해가 돼서 간으로 많이 이동을 했다는 거예요.
아, 좋은 현상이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많이 허리도 약간 슬림해지셨을 것 같은데.
아, 예, 뭐, 좀 빠졌어요. 어제 재보니까 빠졌어요.
예. 그리고 피부도 지금 좀 좋아지고 계실 것 같아요.
예, 우리 남편이 좀 그 얘기 하더라고요, 아침에. 네.
예, 예. 왜냐면 이게 지방이, 복부에 있는 지방이 분해돼서 피부 밑으로 가거든요.
아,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유분하고 수분이 증가를 하게 돼요, 몸에. 그리고 지금 이 정도면은 머리도 상당히 맑을 것 같아요.
지금 상태는 좀 그래요.
예, 왜냐하면 케톤체가 뇌 에너지를 공급을 하거든요. 70% 정도를.
와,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또 이제 케톤체가 뇌 흐름, 혈류 속도를 빠르게 하거든요.
네,
그래서 뇌가, 머리가 이제 상당히 맑아지죠. 왜냐하면 혈액 흐름 속도가 원활해지니까 영양소도 많이 공급되고 산소도 잘 공급이 되니까 심리적으로 되게 편안하게 느껴지게 될 거예요.
네네. 음,
예, 예, 예.
네.
행복감도 있고 또 몸이 많이 가벼워지고 그리고 케톤체가 이렇게 올라가면은 오토파지가 진행되거든요.
그건 또 뭔가요?
아, 오토파지는 세포 내에 있는 쓰레기가 분해되는 과정이에요.
아, 네네.
예, 우리가 세포가 보통 평균 수명이 8개월 내지 1년인데 이제 오래 쓰는 세포들도 있거든요.
네. 아, 네.
뭐 대표적인 게 뇌세포나 아니면 심장근 세포 같은 경우는 거의 평생을 쓴다고 알려져 있어요.
아, 네.
이런 세포들은 다른 세포에 비해서 크기도 엄청 커요.
그렇군요.
그만큼 이제 노폐물이 많이 쌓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점점 기능을 잃으면은 그게 이제 노화 현상으로 나타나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이제 케톤체가 이렇게 증가하면 그 세포 내에 쌓여있던 쓰레기가 분해되기 시작을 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분해되는 게 세포 밖으로 많이 방출이 되니까 따뜻한 물을 수시로 자주 드시는 게 중요해요.
어.
왜냐하면 그래야 빨리 몸 밖으로 노폐물이 나가거든요.
네네네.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예? 제가 무슨, 예, 예.
혈압, 혈압이 지금 최고가 98이고,
네.
최저가 63이에요. 조금 이게 첫날 했을 때는 많이 올라갔었거든요.
어, 네.
처음으로. 108, 112, 110까지 갔다가 오늘 갑자기 98, 63.
네. 네.
맥박이 저는 82까지 올라갔어요.
처음에요.
아니, 처음에는 64, 68, 오늘 82.
네네.
맥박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는 왜 그럴까요?
아, 그거는 이제 <clears throat> 일단 몸이 약간 산성화가 되면서,
산성화?
예, 약간 산성, 그런데 이제 이 산성화라는 거는 꼭 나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정상 범위에서, 예, 정상 범위에서 약간 산성화가 되면서 이제 산소 포화도가 약간 낮아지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맥박을 빠르게 해가지고 이제 원활하게 돌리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혈압이 낮아졌잖아요.
네.
혈압이 낮아지니까 혈액 흐름 속도를 이제 원활하게 해주는 거죠.
맥박, 이게 심장이 막 뛰면서.
네네. 그리고 혈압이 낮아진 거는, 혈압이 높은 이유는 노폐물이 많아서 그걸 걸러내려고 혈압이 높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요거면은 저혈압이라고 표현하는 거 아닌가요? 정상은 아니죠?
아니요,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사람들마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정상이라고 표현하는 거는 딱 정해진 값이 있는 건 아니에요.
평소에, 네, 네.
그건 뭐냐면은 사람들의 혈압을 재서 정규 분포도를 그리거든요.
아,
분포도를.
네.
그래서 아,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 95%의 사람이 들어가는구나. 그러면 이거를 정상으로 하자라고 임의로 정하는 것뿐이에요.
그쵸. 임의로 정했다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높게 잡아놨다고 표현하더라고요, 누가. 정상 수치를 낮춰놨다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현대인들은 몸에 노폐물이 너무 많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몸이 깨끗한 사람의 분포도하고 현대인의 분포도는 달라요.
음.
현대인의 분포도는 고혈압이 많죠. 오른쪽으로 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몸이 맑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자신을 신뢰하는 게 맞는 거예요.
네. 음. 아니 평소에 원래 제가 요 대, 저기 혈압이 이 수치였거든요.
네. 예.
98, 63 뭐. 예. 그런데 이거를 첫날 먹고 나니까는 혈압이 조금 올라가서 저는 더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그때 이제 혈압이 높아지는 거는 아마도 몸에 이제 노폐물이 분해가 되면서 그 노폐물을 제거를 하려고 혈압이 올라간 걸 거예요.
음, 그, 네.
예.
그러면은 이 수치가 나쁜 건 아닌 거죠?
예. 그렇죠. 몸에 있는 쓰레기가 이제 한번 청소가 된 다음에 혈압으로 이제 정상으로 돌아오는 거죠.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은 박사님은 보통 혈압이, 최고 혈압이 어느 정도 나오세요?
저는 잘 기억은 없는데 아마 그렇게 높게 나오진 않아요.
지금 요즘 안 드시구나.
예, 높게 나오진 않고 그리고 혈압이 높으면은 이제 문자 그대로 압력이 높은 거잖아요.
그렇군요. 네.
압- 그렇죠.
아, 그럼, 그렇죠. 네.
혈액에 있는 압력이 높은 거기 때문에 세포들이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그렇죠.
그렇잖아요.
그렇죠.
특히 이제 부담이 가는 게 그
음,
신장의 사구체에서 막, 세포막이 되게 얇거든요.
네.
근데 압력이 높으면 그게 계속 찢어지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사구체 같은 게 한 100만 개 되고 또 인체에 있는 많은 조직들이 망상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그 망상구조가 압력이 높아지면 자꾸 찢어지거든요.
그렇겠다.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일상생활하는데 지장이 없다 그러면 혈압이 낮은 게 좋죠.
아, 그렇군요. 네.
그렇죠. 상식적으로.
음, 네네. 저희 남편은 174까지 최고 혈압 갔다가 지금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아, 얼마로 떨어지고 계셨어요?
지금 174, 164, 149.
네, 좀 더 계속 떨어지실 거예요, 아마.
어, 네네.
네. 그래서 정상 수치로 내려가실 거예요.
네, 그게 좋. 근데 저희 남편 맥박이 50대거든요.
또, 네, 네, 네.
처음에 64, 54, 56 이렇게 됐는데 이거는 괜찮나요?
그러면 저도 혈압 6, 그 맥박 60 정도예요.
음, 그러시구나.
예, 예, 예.
네.
그 남성은 좀 낮고 여성은 약간 높은 편이고, 예, 예.
아, 그렇군요.
그리고 뭐 <clears throat> 맥박이 낮다고 해서 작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니죠. 예. 혈액 흐름 속도만 원활하면 되니까.
네.
그리고 사람들마다 체질도 다르고 또 신체 구조도 다르고 그러기 때문에 정상이라는 거는 어떤 특정한 수치에 자신을 억지로 맞추기보다는 내가 일상생활하는데 별 문제가 없고 상태가 좋고 이러면은 그게 정상인 거죠.
그래서 어떤 특정한 값에 맞춰서 약을 먹거나 이런 거는 좀 주의할 필요가 있죠.
음. 아, 그렇군요. 아, 보통 혈압 높으면 무조건 혈압약을 먹으니까.
예. 네, 비정상적으로 높은 경우가 있죠.
그게 참,
이제 몸에 노폐물이 많거나 이런 분들이 혈압약을 많이 드시는데, 이제
그게 해답은 아닌 거죠. 그죠? 그 약을 먹는 거는 절대 해답이 아닌 거죠.
그렇죠. 상식적으로는 이제 혈압이 이제 일시적으로 혈액을 묽히는 거지, 그거를 노폐물을 제거하는 것까지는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궁금증을 다 풀게 해서 마음이 좀 더 안정이 되네요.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려요, 박사님.
예, 예, 감사합니다.
네.